지금 첫 판 빼고는 다 이기고 있죠, 여러분들? 가장 잘하는 감시자 우산 보여줄게. 진짜 마지막으로 우산 한번 보여줄게. 일반 게임 우산 한 판 하고, 음. 덜 익은 간장치킨이요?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뽀따 너 간장, 간장치킨 같대.
아, 안 돼!
덜 익은 간장치킨과 함께 제가 조정하는 거 아니고 뽀또가 조정하는 겁니다. 우산이 정탐자 써야 된다고? 굳이? 왜? 난 텔포가 항상 제일 편한 것 같아. 둥두둥둥둥둥. 자, 오늘도 유니클로 히트텍 오랜만에 입었습니다. 유니클로. 저기 있다. 카우보이잖아. 하! 아, 까비. 오, 타이밍 좋았어, 친구. <laughs> 하지만 넌 곧 나에게 잡히게 될 것이다. <laughs> 오, 이 자식 룡 해줄 줄 아는데? <laughs> 이 자식. 야야, 히트텍 물어뜯지 마. <laughs> 야, 히트텍 물어뜯는 거 아니야. 뽀또. 내 히트텍 엄마가 사준 거란 말이야. 아, 판자 다 부시겠네, 이 친구. 에이씨. 일로 와봐. 일로 와. 어, 자식 판자 좀 쓸 줄 아는데? 어, 도망을 좀 칠 줄 알아. 따라따라. 따라따따. <laughs> 아, 까비. <laughs> 아씨. 아, 까비. 하! 아, 흰색으로 쫓아가야겠는데, 이거? 아씨. 어그로 너무 끌렸는데? 이야, 씨, 카우보이 좀 할 줄 알아. 좀 할 줄 아는데, 카우보이? 뭐야, 이거 왜 안 맞아? 하! <laughs> 한 방에 보내려고 지금을 기다렸다. 이 자식아. 한 방에 보내려고 이때를 기다렸지. 이 녀석. 자식이 어디서 까불어, 임마. 이게 바로 한국의 힘이야, 알겠어? 나는 Korea. I'm Korea cowboy number one, 오케이? 오케이? 아, 잘못 눌렀다. 아씨. <laughs> 아, 내 텔포. 아, 내 아, 아까운 텔포. 어, 누가 왔다. 아닌가? 아, 구해줬네. 아씨. 아, 카우보이 얘 성가신데, 얘 잡기. 일로와. 일로와봐. 흰색으로 쫓아간다. 이렇게 된 거. 널 이걸로 쫓아주마.
Nope.
안 돼!
아, 큰일 났네. 큰일 났다, 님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이거. 이번 판 진짜 큰일 났다. 하지만 무승부 이상 갑니다. 어, 왜 이렇게 느려, 이거 부시는 거. 큰일 났네. 나 망했는데, 님들. 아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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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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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짜증나게 하네, 이거. 와, 이거 왜 이렇게, 여기 완전 잡기 힘드네, 여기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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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너 죽었다, 이제.
못 맞췄지.
아, 이거 왜 안 맞아? 야, 씨! 아! 야! 야! 딱! <laughs> 망했다. 아, 망했다. 제일 잘하는 거 우산이라 해놓고 망했는데, 님들? 넌 또 뭐야, 이 자식아! 이 자식들이, 씨. 이 자식들이, 씨. 카우보이 너 잡는다, 내가. 야, 넌 잡는다, 내가. 어떻게든 너 잡는다. 일로와. 화가 나는군. 화가 나는군. 화가 나는군. <laughs> 너 죽인다, 내가. 너는 죽인다, 내가. 역시 카우보이들은 잘하는구만. 음. 와, 이거 이런 이런 거 왜 만드는 거야? 이런 조는. 어? 이런 조는 왜 만든 거냐고. 말도 안 되잖아, 이건. 아우, 잡네. 잡히네. 다행이다. 내가 너만 죽인다, 내가. 다 필요 없어. 너만 잡, 너만 잡는다, 내가. 이런 놈들은 그냥 씨를 말려버려야 돼, 아주. 씨. 이렇게 다 들어갔네, 씨. 이런 똥게임. 잡는다. 한 명 더 잡는다. 무승부 만든다. 일로와. 그렇지. 무승부 만든다. 절대 패배란 없다. <laughs> 절대 패배란 없다. 일로와. 어? 어, 관 걸었네? 어씨, 이 자식이? 관 어디야? 헐. 못 봤다. 하지만 잡을 수 있죠? 하! 아!
우산은 쓰레기인 걸로. 우산은 안 쓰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음. 우산은 별로 좋지가 않네요, 여러분들. 어. 우산 누가 하라 그랬어? <laughs> 우산 누가 하라 그랬어? 우산이 별로 안 좋은 거야. 어. 우산이 별로 안 좋네. 뽀또야, 나 졌어. 음, 신경도 안 쓰여? 오케이.